표고버섯 300g을 준비해주세요. 표고버섯은 거북이 등처럼 살짝 갈라져 있고 가시 펴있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버섯 기둥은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내거나 손으로 떼어내주세요. 버섯 기둥은 말려서 육수를 끓일 때 활용하시거나 또는 찌개 끓일 때 잘라서 넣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활용을 안 하시면서 모아놓게 되면 시간이 지나 우연히 발견했을 때 이렇게 많은 코르크 마개가 왜 모아져 있는지 한참 생각하게 되니까 활용하지 않으실 경우엔 굳이 모아놓지 마세요. 젖은 천이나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버섯 표면의 먼지를 닦아주세요. 어린아이 세수시키듯이 잘 닦아주세요. 코 흥도 식혀가면서 닦아주세요. 이렇게 젖은 천을 이용해서 닦으면 시간이 다소 걸릴 수가 있습니다. 물에 가볍게 헹구거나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서 마른 천이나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하면 좀 더 수월하게 버섯을 닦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닦아낸 표고버섯은 채 썰어주세요. 두께는 식감을 위해서 1cm가 조금 못되게 약 0.78cm 정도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꽈리고추 80g을 꼭지를 제거하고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준비한 꽈리고추는 한 입에 먹기 좋고 양념이 잘 스며들도록 반으로 잘라주세요. 양파를 4분의 1개만 채 썰어주세요. 두께는 0.5cm가 안되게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색감을 위해 홍고추 1개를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홍고추는 씨를 제거해주세요. 꽈리고추는 씨를 제거하지 않고 홍고추만 씨를 제거했기 때문에 괜한 오해가 없도록 잘 설득시켜주세요. 씨를 제거한 홍고추는 가늘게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양조간장을 4스푼 넣어주세요. 물엿 3스푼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표고의 감칠맛을 더욱 상승시켜줄 굴소스를 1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에 잡맛을 없애줄 맛술은 2스푼 넣어주시고요. 언제나 그랬듯이 다진 마늘을 1스푼 넣어주시고요. 대파를 작게 다져서 역시 1스푼만 넣어주세요. 고소한 향을 더해줄 참기름까지 1스푼 넣은 후에 마지막으로 후춧가루를 4꼬집만 넣어주세요. 모든 양념 재료를 잘 섞어주세요. 웍이나 팬을 불세기 강불에서 뜨겁게 달군 후에 양념장을 부어주세요. 양념장이 끓어오르면 잘라놓았던 꽈리고추를 넣고 살짝만 볶아주세요. 약 10여 초 정도 볶아서 꽈리고추의 향이 양념장에 스며들면 채 썰어 놓았던 표고버섯을 모두 넣고 볶아주세요. 불세기는 계속해서 강불을 유지해 주시고요. 표고버섯이 양념을 골고루 잘 빨아들일 때까지 볶아주세요.
표고버섯이 양념을 골고루 다 흡수했으면 얇게 채 썰어 놓은 양파를 넣어주시고요. 홍고추도 같이 넣어주세요. 지금부터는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하신 후에 잘 볶아주세요. 표고버섯이 쫄깃쫄깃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볶는 시간은 친절한 양파가 알려줄 겁니다. 하얀 양파의 색이 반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양파가 숨이 죽고 반투명해졌으면 이제 불을 끄고 통깨 한 스푼을 뿌려주세요. 이제 통깨를 잘 섞어주시면 쫄깃쫄깃하면서도 감칠맛이 폭발하는 표고버섯 볶음이 완성됐습니다. 소불고기보다 맛있고 장조림보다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표고버섯 볶음. 쫄깃쫄깃하면서도 감칠맛이 폭발하는 표고버섯 볶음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